안녕하세요. 차량 정보를 신속하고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남자 웅대리TV의 웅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바로 아우디 A6 TFSI 가솔린 아우디 A6 TDI 차량입니다. 저 웅대리가 오늘 이 차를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 지금 할인이 어마무시하게 들어갑니다. 할인율이 어떻게 되냐면 아우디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지금 13%에서 수당 1%까지 붙고요. 그 다음에 아우디 TDI 디젤 같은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할인율이 무려 최대 15%, 똑같이 수당은 1% 붙습니다. 지금 아우디 가솔린 차량보다 디젤 차량이 조금 더 비싸요. 그래서 할인율은 약 2% 정도가 더 들어가거든요. 그러면은 차량 가격이 얼추 뭐 비슷해지겠죠? 저 웅대리가 이 차량을 소개시켜드린 이유는 할인율 때문이 아니에요. 할인율도 물론 있겠죠. 근데 이 차 승차감 타사 대비해서 월등히 좋습니다. 타사 동급 대비 차량인 BMW나 벤츠, 뭐 5 시리즈나 지금 E클래스가 되겠죠? 이 익스클루시브 250을 타봤거든요. 근데 확실히 주행 성능이 딱 밟았을 때 통통 튀어요. 차량 외부나 이런 걸 봤을 때 제가 선호하는 디자인이긴 한데 승차를 해보니까 하기 싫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딱 시승을 한번 해보고 이거는 소개시켜드리면 안 되겠다, 그렇게 먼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벤츠 5 시리즈 또한 밟는 대로 나가는 건 엄청 잘 나가요. 그래서 fun driving이나 이런 주행의 재미는 있는데, 근데 승차감 면이나 이런 거는 저는 별로 매력을 못 느꼈어요. 근데 아우디 A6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딱 밟았을 때 나가는 게 너무 부드럽다고, 딱 봤을 때 이 차는 승차감이 정말 괜찮다 하고, 저는 실외는 솔직히 실외 디자인은 그렇게 썩 아우디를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딱 승차를 해보니까 너무 편안한 거예요. 딱 그래서 실내도 한번 그때부터 봐볼까 이렇게 막 했던 것 같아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아우디는 조명회사다. 그런 말이 있을 만큼 조명을 기가 막히게 잘 해놨더라고요. 이게 세심한 부분도 다 조명이 아주 예쁘게 들어가고 ambient light도 원하는 색상마다 이렇게 색깔이 변하더라고요. 우아하고 이렇게 세련되게 잘 해석이 되지 않았나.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나 이런 거 자체 버튼 하나하나 클러스터 하나하나 자체도 너무 깔끔하게 세련되게, 아우디가 지향하는 지향점이 있잖아요. 세련되고 깔끔하고 컴포트한, 이게 모두 부합돼서 정말 실내부터 해갖고 주행성, 외관에 대한 걱정은 싹 잊어버릴 만큼 너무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강력히 추천드리려고 차를 갖고 왔어요. 근데 게다가 이제 7월 프로모션을 보니까 할인율도 기가 막히게 들어가 있어요. 여기서 15%, 13%에다가 수당 1%까지 다 까고 고객분들이 저를 찾아오시면 payback을 해드린다든지 차량 이제 작업에서 녹여드릴 수가 있어요. 다른 차들에 비해서 외관은 솔직히 조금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차량이 이제 밖에 있는 시간보다 안에 있는 시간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차량을 고를 때 주행성을 되게 중요시 생각해요. 승차감이나 운전하면서 너무 차량이 재미가 있더라고요. 장거리 운전할 때 편안하고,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차량이 이제 18년식 80 차량이거든요. 3.3 가솔린이에요. 근데도 제가 A6 40TDI를 시승을 해봤는데 디젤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잘 나가는 소리가 거의 안 나요. 그래서 제가 강력 추천드립니다. 저한테 연락을 드리면 제가 잘 한 분 한 분 다 상담해드리고 바로 재고 또한 많이 확보되어 있는 상태여서 연락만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즉시 출고까지 가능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할인율과 수당까지 저는 다 오픈하고 이제 고객분들한테 제공해 드릴 겁니다.
저 웅대리가 아우디 A6 프로모션에 대한 저한테 궁금한 점이나 더보기란에 오픈 채팅과 전화번호를 연락 주시면 저 웅대리가 친절하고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웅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